나는 3학년 황우주, 모두들의 선배. 글 쓰고 말하는 걸 좋아하는 선배. 나를 보면 인사 건네줘. 반갑게 먼저 말을 걸어줘. 후배들이 자꾸 물어봐. 화법 작문 학업 성취도를 물어봐. 정말 쉬운 질문이야. 답은 오직 하나. 하고 싶은 게 많아서 꿈도 너무 많아. 독자들을 설득하는 작문, 화법 말하는 방법, 지금처럼 소통하는 능력, 엽엽엽 멋진 계남고의 학생. 뭐를 하든 화작하면 됐지. 뭐를 하든 함께라면 됐지. 사실 내가 진짜 추천하는 건 세상에서 가장 부담 없는 과목. 나는 할래, 화작할래. 뭐를 하든 나는 화작하며 살래. 나는 할래, 화작할래. 뭐를 하든 나는 화작하며 살래.
나는 3학년 6반 11번인 이상엽, 화작을 선택한 자랑스러운 친구. 나를 보면 인사를 건네줘. 화작 선택했다고 내게 보고해줘. 화작에서 강조하는 것은 소통. 중요하지 사람과 말하는 것도. 상대평가로 너의 등급을 매겨줄게. 풍부한 주제로 과세특에 새겨줄게. 말을 잘하고 싶다면 화작 선택해. 면접 잘 보고 싶다면 화작 선택해. 의사소통 문제엔 화작이 해결해 줄 거야. 후회하지 마라, 그건 that's okay. 때로는 어려워 문제들이 우리를 공격하기에. 하지만 두렵지 않아, 혼자가 아니기에. 가치관은 달라도 같이 가는 친구이기에 나는 오늘도 화작 공부를 하고 있기에.